뭐하니? 너희 요즘 이사갈 집 구하고 있다면서? 아예 이참에 집을 사는 게 어때? 맨날 이 년마다 전세 끝나면 이사 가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아.
저희 결혼하고 이제 처음 이사하는 건데요. 원래 전세 연장하려고 했는데 집주인이 갑자기 들어와서 산다고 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이사 가는 거예요. 집이야 저희도 사고 싶죠. 돈이 모자라서 그렇지.
그러니까 너희 결혼할 때 우리가 돈 보태줄 테니까 집 사라고 했잖아. 왜 그때 말을 안 들었어? 지금은 그때보다 집값도 훨씬 많이 올랐는데.
아니요, 괜찮아요. 어머님, 아버님도 여유가 많은 건 아니시잖아요. 노후 준비하시기도 힘드실 텐데 저희는 저희가 스스로 알아서 할게요. 조금 늦어도 우리 힘으로 모아서 집 사면 돼요.
너희들이 돈 모으는 속도보다 집값 오르는 속도가 몇 배는 빠르겠다. 너희들 결혼하고 이 년 동안 돈 얼마나 모았어? 일억이나 모았니? 못 모았잖아. 그때 내 말 듣고 그 집 샀으면 지금까지 이억은 벌었겠다.
집값이 그렇게 빨리 오를 줄 알았나요? 그것도 어쩔 수 없이 제 팔자죠 뭐. 저희는 그냥 형편에 맞게 사는 게 좋은 것 같고 아시다시피 제 친정에서 딱히 도와주실 수도 없는 상황이라 시댁에 도움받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제가 너무 눈치 보일 것 같아서요.
너 기분 하나 때문에 내 아들이 고생하고 사는 건 어떡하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이번에 우리가 돈 보태줄 테니까 집 사라. 이억 보태줄 테니까 나머지 모자란 건 대출 받으면 될 거 아니냐. 우리가 갚으란 소리 안 한다니까 이자 줄 필요도 없는데 왜 안 받겠다는 거야?
그냥 단순히 기분 때문이 아니라요. 저희가 결혼하기 전부터 양쪽 부모님들한테 도움 안 받고 살기로 결정했어요. 말씀은 정말 감사하지만 그냥 저희는 천천히 하겠습니다. 당장 집 안 사고 전세 한 번 더 살아도 괜찮아요.
아니, 세상에 돈 주겠다는데도 싫다는 애는 처음 보겠다. 빌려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준다니까? 내가 하는 말이 어렵니?
저희가 돈 많이 벌어서 어머님, 아버님 용돈을 드려야죠. 그렇게 큰 돈 받으면 제가 부담스러워서 밤에 잠도 못 자요.
나 참, 그래. 너가 싫다는데 내가 무슨 말을 더 하겠니? 평양감사도 제가 싫으면 그만이라더라. 나중에 달라고 해봤자 그땐 안 줄 거야.
네, 죄송해요, 어머님. 저희 생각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바뀐 게 없어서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진 말아주세요. 이 년 전에 결혼했고 결혼할 때부터 시댁에서 집 사는데 도움을 주겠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저희 부부는 끝내 시댁 도움을 전혀 받지 않고 우리 가진 돈으로 전세 얻어서 결혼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제 친정 부모님 형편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부모님 노후도 불안한 상황에서 제 밑으로 남동생들까지 둘이나 있기 때문에 제가 시집 간다고 돈을 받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만약 시댁에서 큰 돈을 받고 결혼을 하면 친정 부모님에게 본의 아니게 부담을 주는 것 같고 친정에서 다만 얼마의 돈을 받더라도 마음이 좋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가 더 중요한데 제가 아니라 남편이 받지 말자 하더라고요. 예전부터 시부모님 특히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나중에 너가 장가가고 나서도 합가해서 며느리랑 손주들까지 다 한 집에 같이 살자는 말씀을 자주 하셨대요. 남편이 결혼 전에 그 말을 듣고 경악을 하면서 요즘 세상에 시부모 모시고 사는 여자가 어디 있냐고 엄마 그런 소리 하면 자기 장가 못 간다고 말렸는데 그때 어머님 하시던 말씀이 돈 준다고 하면 싫어할 사람 없다면서 자기들이 집 사주고 나중에 손주 태어나면 애 봐준다는 핑계로 합가하면 된다고 했답니다. 그 말씀이 어디까지 진심인지는 모르겠지만 저 역시도 시부모 모시고 살 생각은 추호도 없었으니 처음부터 아예 돈을 안 받기로 결정한 거죠.
오늘 퇴근하면 너희 둘 다 우리 집으로 좀 와라. 저녁 같이 먹으면서 이야기 좀 하자.
네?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요? 요즘 퇴근하면 남편이랑 저랑 집 보러 다니느라 바쁜데 이사 날짜가 다가오는데 집이 안 구해져서 걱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집으로 오라는 거야. 더 긴 말 안 한다. 우리가 이억 지원해 줄 테니까 그냥 이참에 아파트 사.
그 말은 저번에 다 끝난 걸로 아는데요. 저희 그냥 전세 한 번 더 살면 돼요.
오라면 오라니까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 너희 모아놓은 돈 얼마 있어? 전세금 대출은 다 갚았니?
아니요, 전세금 대출은 이자만 내는 중이라 안 갚았고 이 년 동안 모은 돈이 있어서 이번에는 대출 안 받아도 전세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저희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럼 최소 이억은 있다는 소리네. 우리가 이억 현금으로 줄 테니까 나머지는 대출받아서 집 사라. 내가 어제 부동산 가보니까 초등학교 끼고 있는 이십오 평짜리 오억 오천 정도면 사겠더라. 나머지는 대출받아서 너희들이 갚으며 살면 될 거 아니냐.
아니에요. 저희 이번에 이 년 더 전세 살고 그 다음에 집 사면 돼요. 이 년 전세 더 산다고 해도 아무 상관없고 어머님 아버님 부담 안 드려도 되잖아요.
또 이런다. 너 그때 되면 지금이랑 집값이 똑같을 줄 알아? 니들 돈 모으는 속도보다 집값이 더 빨리 올라간다니까?
아무리 그래도 집을 못 살 정도로 오르지 않겠죠. 그리고 제가 남편한테 들었는데 어머님도 그 돈 지금 사시는 집 담보로 대출 받으시려고 한다면서요.
뭐? 너희가 그걸 왜 신경 써? 내가 돈을 은행에서 빌려서 주던 일수 빚을 받아서 주던 그건 너희랑 아무 상관없는 거야.
아니요, 그게 저희랑 상관이 없긴 왜 없어요? 여윳돈을 이억을 주신다고 해도 마음이 불편한데 어머님 댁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아서 주신다고 하니까 진짜 제가 그 돈은 못 받을 것 같아요.
너한테 이자 달라고 할 생각 없다니까? 그냥 자식 고생하며 사는 모습 보기 싫어서 그런 건데 대체 뭐가 걱정인지 모르겠다. 어차피 우리 바깥 양반도 정년까지 삼 년 남았기 때문에 이자 걱정은 안 해도 돼.
그럼 삼 년 뒤에 아버님 정년퇴직하면 그 다음부터는 어쩌실 생각이세요? 어머님 생활비 쓰시는 것도 계산해야 하고 이런 상황에서 저희한테 대출받아서 지원해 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은 우리가 여유 있으니까 너희들 잘 살 수 있게 도와주고 그때 되면 너희가 우리한테 용돈이라도 챙겨주면 되는 거지 뭘 그러니? 정 이래저래 먹고 살기 힘들어지면 너네랑 우리랑 집 다 팔아서 넓은 집에서 함께 사는 방법도 있잖아.
어머님, 혹시 이러실까봐 제가 돈을 안 받겠다고 한 건데 오해 없으시게 미리 말씀드릴게요. 저 어머님이랑 한 집에서 같이 살 생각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 돈 줄 생각 마시고 두 분 노후 준비하시는데 쓰세요.
그때 되면 어차피 너가 애도 낳을 테고 우리가 같이 살면서 애 봐줄 수도 있고 얼마나 좋아. 내가 알아보니까 시외곽에 마당 있는 이 층짜리 전원주택이면 칠, 팔억 정도면 사겠더라. 그런 집 하나 사서 평생 같이 살면 좋잖아.
죄송해요, 어머님. 저는 도시 떠나서 시골에 살고 싶은 생각도 없고 어머님, 아버님 모시고 살기엔 제가 부족함이 많아서 안 될 것 같아요.
얘 진짜 말을 못 알아듣네? 너한테 뭐 집안일 시키고 부려먹을 생각도 없어. 우리가 돈도 주고 집도 같이 사서 애까지 봐주겠다니까. 어차피 니네 돈이 우리 돈이고 우리 돈이 니네 돈이잖냐. 내가 자식이라고는 너희들 하나뿐인데 나이 먹으면 당연히 같이 사는 거지.
아니요, 저희 두 사람 생각은 전혀 아니에요. 애를 낳아도 저희가 알아서 키울 수 있고 시부모님한테 피해 안 가게 잘할게요. 대신 어머님도 저희한테 기댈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너 그러다 나중에 진짜 후회할지도 몰라. 평생 집도 못 사고 남의 집만 돌아다닐 거다.
네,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어머님이랑 같이 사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요. 마지막엔 거의 악담을 하시길래 저도 똑같이 받아쳤습니다. 어머님이 기분 많이 상하셨는지 며칠 동안 연락 한 통이 없네요. 조금 죄송한 마음도 있긴 한데 남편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우리 이사 준비나 열심히 하자더라고요. 좋게 좋게 이야기하면 알아들으실 줄 알았는데 끝까지 우기는 바람에 결국 이렇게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돈 준다고 하면 제가 무조건 좋다고 덥석 받을 줄 아셨나 보죠? 고작 그런 푼돈에 제 인생 저당 잡히고 싶은 생각 없습니다. 전세 살아도 불편한 거 없고 지금 충분히 행복하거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